최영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면 어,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야당하고 운정역 중간 정도 위치에 있는데 어, 아무래도 앞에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편하게 야당역까지 운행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도보거리로는 약 한 십 분이 좀 넘어갈 것 같아요. 어, 자, 보여지는 대로 네 개 동으로 되어 있으면서 삼십이 세대. 자, 이번에는 쓰리룸 타입과 일 층에는 테라스 타입이 있는데 여기는 정말 쓰리룸이 인기가 많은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어, 가격 일단 착하고요. 내부 인테리어나 구조 정말 반듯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얘기가 또 길었죠? 바로 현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전실 현관입니다. 자, 현관 보신 대로 일괄소음 스위치와 함께 수납장 세 칸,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현관 넓었어요. 넉넉합니다. 그리고 들어왔을 때부터 뭔가 인테리어나 색감이 포근합니다. 네. 어, 예전 블리스 오십육 대도 그렇게 집을 잘 짓더니 이번에 삼십이 도 정말 반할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오, 와, 지금 채광이 어, 촬영하는 게 세 시 약간 넘었는데 와, 끝까지 들어옵니다. 여기 주방 안쪽까지 해서. 자, 거실 한번 볼게요. 자, 거실 보시는 대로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바닥 원목마루에 어, 인테리어가 아주 독특합니다. 이쪽에 어, 대리석 타일 같은 느낌이 되는데요. 그리고 약간 친환경 페인트까지 좀 섞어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실 폭 사이즈 정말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어, 조망은 여기 딱 진입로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되어 있어서 답답함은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요새 야당동도 그 주택가다 보니까 조망이 이제 죽은 집들이 좀 있는데 여기는 시원시원합니다. 그, 자, 보시는 대로 이제 아트홀까지 한번 거리 가야 되겠죠? 아트홀까지 소파에 앉으면은 어, 넉넉하죠? 아주 넉넉한 거실입니다. 그리고 소파도 지금 아주 뿌띠뿌띠한 건 아닌데 좌우 폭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더 넓은 소파 놓으셔도 될 공간 나옵니다. 음.
자, 주방 바로 살펴봐야 되겠죠? 주방 보시는 대로 어, 아일랜드 식탁이 어, 굉장히 컸어요. 의자는 약간 바의자 정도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냉장고짜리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장, 상부장하고 하부장까지 예, 공간 아주 좋습니다. 광파오븐 들어가 있죠? 무엇보다도 지금 딱 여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등도 이쁘고요. 자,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 주방창, 그리고 이쪽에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네요. 음. 자, 여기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세탁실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여기 디피는 지금 수납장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정말 깔끔하게 뭐 팬트리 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문은 이제 슬라이딩 삼연동으로 되어 있네요. 다시 한번 주방 쪽 한번 보시죠. 음. 약간 이 상판이 마블 형태여서 어, 저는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볼게요. 안방 지금 붙박이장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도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주 대형 침대를 놨는데도 불구하고 침실 공간이 아주 넉넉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약간 파우더룸식으로 화장대 공간, 이게 수납장 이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런 공간 좋죠? 네. 그리고 부부욕실. 부부욕실은 어, 간단한 샤워 정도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 폭은 괜찮아요. 네. 자, 이번에는 방들을 더 살펴봐야 되겠죠? 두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방도 보시는 대로 디피가 잘 되어 있는 것처럼 그 크기가 좋아요. 침대랑 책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저기 지금 슬라이딩 문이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어, 수납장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은 아주 넉넉하다. 에어컨하고 개별 온도 조절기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는 대로 어, 안쪽에 수납장이 별도로 있어요. 어, 그래서 방마다 수납장은 퍼펙트하다. 네, 방 크기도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보시는 곳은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도 어, 조적으로 파티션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음 시공 되어 있고 변기랑 세면대, 메인 욕실에 창문이 크게 나 있는 게 저는 무엇보다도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환기, 환풍기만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게 이제 창문으로 해결이 되죠. 욕실도 굉장히 이쁘네요. 자, 자, 오늘의 집, 어, 정말 쓰리룸 중에서도 어, 따끈따끈하고 인기가 있는 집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개 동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벌써부터 잔여 세대 들어가고 있는데, 요즘 신축이 많이 안 생기고 있죠. 그만큼, 어, 기존 잔여 세대들이 뭐 가격면이나 대출면이나 뭐 인기면에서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자세한 분양가는 노출할 수는 없으니까 전화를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입주금은 첫 구매 시 뭐 한 이천 정도부터 뭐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전에 구매하셨던 분들도 여기는 뭐 한 사에서 오천이면 입주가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최영현 팀장입니다.